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필요조건, 충분조건, 이게 여기는 또 충분 필요래. 나는 필요 충분이라고 해볼게. 자, 우리 관계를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우리가 P이면 Q이다 라는 표현을 썼잖아. 근데 뭐뭐이면 뭐뭐이다. 주어가 다 누구였냐면은 P이면 Q이다. 이렇게. 얘는 주어가 P야. P를 기준으로 밖에 해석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P이면 Q이다. 얘가 참이냐 거짓이냐 이것만 했었지. 근데 귀찮은 거야, 수학자들이. 어떻게 하고 싶냐면은, 그냥 이 무조건 P이면 Q이다. P를 기준으로 반대로 들어오는 말도 표현을 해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 P가 되는 것은 뭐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어지럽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다시 P를 기준으로 말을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고민을 해본 거지. 그래서 여기는 이 필요 충분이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낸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해봐. 자, 우리가 먹을 게 굉장히 많아. 먹을 게 풍부해. 그럼 어때? 나눠주고 싶지? 먹을 거가 많으면 나눠야 돼. 먹을 게 많으면 나눠야 돼. 이게 다 끌어안고 있으면 안 돼. 내가 먹을 게 풍족해. 먹을 게 충분하면은 나눈다. 나눈다는 얘기는 내 거에서부터 이렇게 가는 관계지. 내 거에서부터 간다. 내 거에서부터 간다. 그래서 자, P 기준으로 P가 충분하면 주지, Q한테. 얘를 보고 우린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P는 충분이다. 충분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주어가 누구야? P. P를 중심으로 P가 충분하다, 준다. 이렇게. P가 충분하다. 자, 그럼 반대로 배고파. 내가 없어. 내가 뭐가 없어. 내가 좀 받고 싶어. 내가 좀 필요해. 내가 좀 필요해. 너 나한테 좀 줘야 되겠어. 너 나한테 좀 줄 수 있겠니? 내가 받아야 되겠지. 화살표 방향이 내 쪽으로 들어와야 되겠지. 자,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화살표가 들어가고 있지, P 쪽으로. 그러면 얘 P는 뭐하다? 필요하다. P는 필요하다. 이렇게 P는 필요하다. 자, 그런데 사실 이거만 끝났어. 주어를 기준으로 해석만 잘해주면 되는데, 여기 내가 뒤쪽에 Q라고 써놨잖아. 그래서 자, 이거는 중요해서 빨간 글씨가 아니고 곁다리여서 빨간 글씨야. P는 Q이기 충분하다. P는 Q이기 필요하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중요한 건 누구만 생각해라. 주어만 생각을 해라. 주어만 생각을 해라. 이렇게. P가 주고 있네? 그럼 P가 충분하다는 얘기겠지. P가 주고 있네? 아, P가 충분하구나. P가 원조를 받고 있지. P가 도움을 받고 있지. P가 필요하겠구나. P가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해석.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렇게도 된다.
여기는 이 P이면 Q라고 되어 있는 거를 Q 중심으로 해석해봐. Q는 어떨까? 자, 제 위에 계신 분이 또 석환 씨네. 석환아. 지금 Q는 필요한 거니 충분한 거니? 이 조건에서 P 쪽으로 들어오고 있지. 그 얘기는 P가 지금 뭔가를 요구하는 거잖아. 아니, Q구나. Q가 지금 뭔가를 요구하고 있지. P가 지금 뭔가를 받고 있잖아. Q가. 그러면 Q는 필요한 거야. 필요하다. 필요하다. 이렇게. 이렇게. 자, 제 화면의 두 번째, 채연이, 요거를 Q를 중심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 Q가 나눠주고 있지. 왜 나눠줄까? Q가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
그렇지. Q는 충분하니까. 충분하다. 이렇게. 자, 가운데 여기 있는 그 다음 P라고 엮였으니까 이제 P2기, P2기. 이런 식으로. 주어가 누군지만 생각을 해봐. 여기 있는 이 PQ는 그냥 기호일 뿐이고 들어오면 필요하다, 나가면 충분하다. 이렇게. 오케이? 내가 돈이 많아야 기부도 하고 원조도 하고 하는 거야. 내가 돈이 없으면 아, 받아야지. 내가 돈이 없는데 누구를 도와줘? 어? 내가 돈이 없으면 받는 거야, 무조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 없는 표현을 한번 해볼게. 이거 R, S 이걸 가지고 두 가지로 표현해 볼 거야. R은, S는. 자, 제 표현의 세 번째, 유나야. R을 기준으로 한번 해석해봐. R은
S이기 충분하다요.
충분하다. 그렇지. 요 뒤에 있는 것까지 맞췄어. R이 충분한 거야. R이 충분하다. R이 지금 나눠주고 있잖아. 가운데 S이기. 여기까지 들어가주면 되겠고. 자, 제 거의 세 번째, 테이야. 차례가 왔다. S 기준으로 생각을 해봐. S가 받고 있네?
R이기 필요하다.
필요하다. 필요하다. 필요하다. 그렇지. 여기에 R이기. 이런 식으로. 주어만 생각해. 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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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이렇게. 여기를 배움으로써 우리는 굳이 P, Q, 이 화살표 관계를 어떻게 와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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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도 다 얘기해 줄 수가 있겠다. 주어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알겠지? 자, 그리고 문제에서는 우리는 여러분 화살표를 보고서 지금 필요인지 충분인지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 거꾸로 나온다, 이제. 문제에 나올 때는 자, 이거 다 지우고, 이거 다 지우고, 자, 이렇게 P는 R이기 필요하다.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P랑 R이랑 이 화살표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봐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 P는. P는 필요하대지. 필요. 내가 필요해. P가 필요해. 그럼 어떻게? 내가 원조 받아야지. 화살표가 나한테 오겠다. 화살표가 나한테 오겠다. 그 다음 누구? R. 끝. 이렇게. 자, 펜 좀 바꿀게. P, R. 요런 관계에 들어가 있다 라는 것이야. 표현 알겠지? 이게 필요 충분이야. 필요 충분. 자, 그러면 딱 하나 남았어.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다 했는데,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우리 집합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었잖아. P 집합, Q 집합, P 집합, Q 집합. P가 Q에도 속하고 Q가 P에도 속하고 이런 거. 같은 집합, 같은 집합. 이거를 명제에서는 어떻게 말을 할지 한번 봐봐. 명제, P이면 Q이기 충분하다. P이면 Q이기 필요하다. 이렇게 두 가지가 다 만족하는 것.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이러려면 동등해야 돼. 서로 입장이 동등해야 돼. 그렇잖아. 내가 막, 내가 더 가난한 사람한테 막 기부를 받아. 그럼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동등한 입장일 때만 서로 주고받을 수 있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필요도 아니고 충분도 아니야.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필요, 충분 조건. 두 가지를 다 만족하니까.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배운 거야. 세 가지. 여기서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세 가지. 주어를 기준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주어를 기준으로 필요하냐, 충분하냐, 필요 충분하냐. 이렇게 세 가지를 해주면 되겠다. 알겠지? 그게 필요 충분 조건이다. 알겠지? 여기다가 좀 써놔야겠다. 여기다가 오늘 중심 내용. P는 충분하다. P는 충분하다. P에서 화살표가 가고 P는 필요하다. 필요하다. 얘는 P에서 화살표가 들어오고 이렇게 이 관계야. 뒤에 누가 붙느냐에 따라서 여기다 촉촉 넣어주기만 하면 돼. 주어랑 뒤에 있는 맨 마지막 서술만 봐봐. 그러면 끝났어. 자, 그러면 이제 예제 4번을 여기 있는 이 필요 충분 조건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 요거 이야기해 주기만 하면 되니까. 자, 우선 개념 여기까지 하고 뒤쪽에 있는 문제 풀러 가볼게. 63페이지 와봐. 63페이지.